요즘 유럽 전기차 시장이 심상치 않습니다. 독일과 프랑스의 자존심이 흔들리고 있죠. 그 중심에는 믿기 힘든 한 장면이 있습니다. 세계 자동차 강국의 대표단이 한국의 한 배터리 공장을 방문했다가 말 그대로 멈춰섰다는 겁니다. 누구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유럽의 기술 보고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전기차 전쟁 한복판 한국 배터리 라인 앞에서 유럽이 멈췄다. 그 문장이 전 세계 산업계를 뒤흔들었죠. 도대체 그날 그 공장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독일 뮌헨의 겨울은 유난히 매서웠습니다. 하얀 입김을 내뿜으며 회의실로 들어선 저는 언제나처럼 정제된 톤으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한국 배터리요? 안정적이긴 하죠. 하지만 혁신은 유럽이 이끕니다. 그 말은 수많은 회의에서 반복된 문장이었습니다. 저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유럽의 기술은 정밀했고 한국은 단지 빠른 생산국일 뿐이라 생각했죠. 그래서 이번 출장도 가벼운 마음으로 떠났습니다. 아시아의 기술 현황 정도나 확인하자. 그게 출발 전에 제 솔직한 생각이었습니다. 출장 전날 프랑스 자문관이 제게 농담하듯 말했습니다. 엘리자, 한국은 놀라운 쇼를 잘하잖아요. 눈만 현혹되지 않게 조심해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걱정 마세요. 우린 기술을 보는 눈이 있잖아요. 하지만 그 눈이 얼마나 좁은 시야였는지 그때는 알지 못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부터 이상했습니다. 탑승구를 빠져나오자마자 카메라가 제 얼굴을 인식했고 입국 심사대에서는 단 세 번의 눈 깜빡임만으로 출입국 절차가 끝났습니다. 가방을 찾는 데 걸린 시간은 고작 세 초. 아무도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공항은 조용했고 시스템은 완벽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효율은 뛰어나네. 그래도 유럽의 철학은 아니야. 차량으로 이동하던 중 한국 통역 담당자가 제게 일정을 안내했습니다. 내일은 배터리 스마트라인 방문입니다. 인공지능 통합 공정이라 조금 놀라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의 말투는 담담했지만 묘한 자신감이 느껴졌습니다. 조금 놀라실 수도 있다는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다음 날 남부지방의 연구단지에 도착했습니다. 짙은 회색 건물이 구름 사이로 솟아있었고 입구엔 에이아이 자율 생산구역이라는 표지판이 서 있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비웃듯 생각했죠. 자율이라니 얼마나 자동화를 과장한 걸까? 게이트가 열리자 거대한 기계음 대신 고요함이 흘러나왔습니다. 수백 대의 로봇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었지만 공장은 놀랍도록 조용했습니다. 마치 숨쉬는 생명체 같았죠. 각각의 로봇이 서로의 동선을 피하며 셀 단위를 조립하고 에이아이가 모든 과정을 조율했습니다. 현재 공정 자동화율 구십구 점 삼 퍼센트입니다. 옆에서 한국 엔지니어가 설명했습니다.
구십구 점 삼 퍼센트라니 그럼 사람은 뭘 하죠? 제가 묻자 그는 웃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남은 영 점 칠 퍼센트는 판단이 아니라 결정입니다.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 단어 결정이 묘하게 귀에 남았습니다. 공장 내부는 은빛의 세계였습니다. 기계는 쉬지 않았고 데이터는 흐르고 있었습니다. 사람의 손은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안엔 분명히 의지가 있었습니다. 기계가 아닌 철저히 인간의 사고를 닮은 움직임이었죠. 저는 그때 처음으로 숨을 멈췄습니다. 이건 단순한 공장이 아니다. 하지만 곧 생각을 고쳐먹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시연용일 거야. 그 믿음 하나로 제 불안을 덮었습니다. 출구로 나서며 저는 프랑스 자문관에게 말했습니다. 확실히 깔끔하네요. 하지만 너무 완벽하다는 건 오히려 통제된 환경이라는 뜻 아닐까요? 그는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보여주기엔 딱 좋은 나라니까. 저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왜인지 속이 불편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 도시의 불빛이 도로 위를 조용히 비추고 있었습니다. 차들은 정해진 속도로만 움직였고 신호가 바뀔 때조차 혼란이 없었습니다. 모든 게 정해진 리듬처럼 흘렀습니다. 그 완벽함 속에서 저는 이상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이 나라엔 소음이 없다. 그런데 왜 이렇게 묘하게 불안하지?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눈을 감으면 낮에 봤던 기계들의 움직임이 떠올랐습니다. 정확하고 흔들림 없던 그 리듬. 그리고 그 리듬 속에 느껴진 묘한 생명감. 그건 두려움이자 경외였습니다. 내가 본 게 정말 단순한 자동화였을까? 그 질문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튿날 아침, 저는 본격적으로 현장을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건물 외벽엔 거대한 유리창이 붙어 있었고 안쪽에선 수백 개의 로봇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기계음이 날 거라 생각했는데 공장은 믿기 힘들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정적이 느껴질 만큼의 고요함, 그 안에서 오직 바퀴의 미세한 회전음만이 들렸습니다. 공장 내부로 들어가자 제 눈앞에는 상상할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로봇들이 각기 다른 작업을 하면서도 마치 서로 마음을 아는 듯 완벽히 움직이고 있었죠. 온도, 압력, 전류 all 자동. 한국 측 엔지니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긴 에이아이 통합 라인입니다. 모든 공정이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조정합니다. 그 말에 저는 피식 웃었습니다. 스스로 판단한다고요? 기계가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네, 단순히 지시를 따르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학습하고 미래를 예측합니다.
그 말이 귓가에 남았습니다. 학습하고 예측한다니 그건 단순한 기술의 영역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손목의 시계를 바라봤습니다. 도착한 지 십 분도 안 됐는데 공장의 생산 단위수가 벌써 세 자리 이상 올라가 있었습니다. 한 엔지니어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지금 저 데이터가 실시간 생산 속도입니다. 한 라인이 멈추면 다른 라인이 알아서 이어받습니다. 그 말에 저는 본능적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럼 멈춤이 없다는 거네요. 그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맞습니다. 멈추지 않는 게 저희의 기준이에요. 그 순간 이상하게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묘하게 마음을 찔렀습니다. 멈추지 않는다. 유럽의 산업은 늘 효율과 정밀함을 내세웠지만 이곳의 기준은 그것보다 더 깊은 곳에 있는 듯 했습니다. 멈추지 않기 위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흐름 자체를 설계한 느낌이었죠. 라인의 끝에는 거대한 스크린이 있었습니다. 모든 공정의 데이터가 한눈에 보였습니다. 온도 그래프는 미동도 없이 수평을 유지했고 에너지 소비량은 일정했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공장이 아니라 살아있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유럽의 공장이 정밀한 시계라면 이곳은 스스로 시간을 맞추는 심장이었습니다. 프랑스 자문관이 속삭였습니다. 멋지긴 하네요. 하지만 결국 보여주기용이잖아요. 그의 말이 귀에 닿는 순간 묘한 불쾌감이 올라왔습니다. 그동안 제가 늘 하던 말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그 말이 낡고 얕게 들렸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글쎄요, 보여주기엔 너무 진지해 보이는데요. 그는 어깨를 으쓱했지만 저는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에이아이의 판단으로 공정이 바뀌는 순간마다 공장은 작은 숨결을 내쉬듯 움직였습니다. 모든 게 살아있는 듯 했죠. 그때부터였습니다. 제가 한국 기술을 단순한 효율이라 부르지 못하게 된 건 밖으로 나왔을 때 공장은 여전히 조용했습니다. 하늘은 맑았고 바람은 기계의 냄새 대신 묘한 따뜻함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날의 공기, 그 고요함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건 기술의 냄새가 아니라 한 나라의 의지의 냄새였습니다. 점심 이후 본격적인 기술 시연 회의가 열렸습니다. 각국 대표단이 회의실로 들어섰고 테이블 위에는 각 나라의 깃발이 가지런히 꽂혀 있었습니다. 공기 중엔 보이지 않는 경쟁심이 감돌았죠. 저는 자리에서 노트를 펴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오늘은 유럽이 기준임을 다시 증명하면 돼. 그게 제 머릿속의 유일한 생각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프랑스 자문관 루카 베르디에가 웃으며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엘리자, 방금 본 공장 말이죠. 멋지긴 하지만 결국 showing 아닐까요? 한국은 늘 보여주는 걸 잘하잖아요. 그의 입꼬리는 얇게 올라가 있었고 그 표정엔 묘한 비웃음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애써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도 꽤 인상적이었어요. 우리가 본 자동화 공장 중 가장 정교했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말했습니다. 아니야. 이건 쇼가 아니야. 회의가 시작되자 스크린에 에이아이 배터리 통합 제어 시스템이라는 문구가 떠올랐습니다. 한국 측 팀장은 차분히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이 시스템은 초당 수천 개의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하나의 오류가 생기면 즉시 다른 회로가 대체하고 공정 전체가 삼 초 내에 재정렬됩니다. 그의 말이 끝나자 루카가 마치 기다렸다는 듯 손을 들었습니다. 이론은 완벽하네요. 하지만 실전에서 통할까요? 그 말은 도전이었고 동시에 시비였습니다. 공기 중의 긴장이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한국 팀장은 잠시 그를 바라보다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시연으로 보여드리려 합니다. 그 한 문장이 떨어지는 순간 회의실은 정적에 잠겼습니다. 누구도 말을 잇지 못했죠. 오직 그의 목소리만이 공간을 채웠습니다. 조명이 어두워지고 스크린에 가상 시뮬레이션 화면이 켜졌습니다. 가정된 이상 상황, 셀 과열, 전력 불균형, 회로 이탈. 에이아이가 즉시 반응했습니다. 온도 제어, 셀 교체, 전류 재분배. 모든 과정이 사람이 개입하기도 전에 끝났습니다. 걸린 시간 단 구 초. 공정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는 모니터를 바라보다가 문득 숨이 막혔습니다. 이건 계산이 아니야. 반응이야. 기계가 아니라 살아있는 판단처럼 보였어요. 제 옆에 있던 루카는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의 손가락이 떨리는 걸 저는 봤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마음속에서 뭔가 끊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시연이 아니야. 이건 이미 전장이야. 한국 팀장은 덧붙였습니다. 우린 완벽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다만 실수하지 않도록 설계합니다. 그 말이 공기를 갈랐습니다. 유럽이 발명을 말할 때 이들은 지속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 철학의 깊이가 얼마나 다른지 그때 처음 느꼈습니다. 회의가 끝난 뒤 루카는 제게 다가와 중얼거렸습니다. 그래도 실전은 다르겠죠. 전쟁은 숫자가 아니라 감각이거든요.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왜인지 모르겠지만 그의 말이 그렇게 작고 불안하게 들리긴 처음이었습니다. 회의실을 나서며 창밖을 봤습니다. 저 멀리에서 또 다른 라인이 돌아가고 있었죠. 기계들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으며 움직이는 그 모습. 그건 경쟁이 아니라 조화였습니다. 이 나라는 싸우지 않아도 이기고 있었다. 그 문장이 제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다시 공장으로 향했습니다. 밤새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어제 본 시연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걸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결국 시뮬레이션일 뿐이야. 실제 전장이라면 달라질 거야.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하며 마음을 다잡았지만 내면 어딘가에서 묘한 긴장감이 떠나질 않았습니다.
에이아이 통합센터에 들어서자 공기는 이전보다 더 정제되어 있었습니다. 유리로 둘러싸인 방안, 수백 대의 서버가 빛을 내며 돌아가고 있었죠. 그 불빛이 마치 살아있는 신경세포 같았습니다. 한국 기술진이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셀 자율 조정 시스템입니다. 배터리 하나하나가 스스로 상태를 감지하고 필요할 땐 데이터를 공유하며 균형을 맞춥니다. 저는 무심코 물었습니다. 사람이 중간에 개입하지 않나요? 그는 짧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사람이 개입하면 늦습니다. 이 시스템은 사람보다 빠르고 사람보다 정확합니다. 그 한마디에 제 안에서 뭔가 무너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람보다 빠르고 정확하다. 그 말이 기술적 설명이 아니라 선언처럼 들렸습니다. 그 순간 알 수 없는 불편함이 밀려왔습니다. 우린 언제까지 인간 중심이라며 기술을 제한해왔지? 그동안의 유럽식 사고가 한순간에 낡게 느껴졌습니다. 한국의 기술은 인간을 대체하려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한계를 계산하고 그 위에서 보완하도록 설계했습니다. 그 차이가 결정적이었습니다. 한 연구원이 다가와 실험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고의로 에너지 불균형을 만든 뒤 에이아이가 즉시 모든 셀의 온도를 재조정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 속도는 눈으로 따라갈 수 없을 만큼 빨랐죠. 데이터의 흐름은 물처럼 매끄러웠고 그 안에 혼란은 없었습니다. 지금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뭔가요? 제가 묻자 연구원은 대답했습니다. 우린 속도를 쫓지 않습니다. 대신 실수를 없애려고 합니다. 그게 진짜 빠름이에요. 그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속도를 쫓는 유럽, 실수를 없애는 한국. 같은 기술을 말하지만 철학은 정반대였습니다. 그때 루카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멋지네요. 하지만 그건 훈련된 환경이니까 가능한 거죠. 한국 기술진은 미소도 짓지 않았습니다. 그저 단호하게 말했죠. 그렇지 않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변수를 대비했죠. 그의 시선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 말이 오히려 더 무섭게 느껴졌습니다. 잠시 후 실제 실험이 시작됐습니다. 에이아이가 모든 설비를 멈추고 자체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결함을 찾아내고 복구하는 데 걸린 시간 단 십삼 초. 그 짧은 시간 안에 수천 개의 데이터가 오갔고 결과는 완전 복구. 저는 모니터 앞에서 숨을 삼켰습니다. 이건 이미 자유를 넘었어요. 제 입에서 나온 말이 제 귀에 낯설게 들렸습니다. 한국 연구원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자유를 넘어서 스스로 배우고 있죠. 그의 말투엔 자랑이 없었습니다. 그건 그냥 사실을 전하는 사람의 목소리였습니다. 실험이 끝난 후 공장 안에 다시 고요가 찾아왔습니다. 저는 잠시 그 고요 속에 서 있었습니다. 손끝이 식어가고 있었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뜨거웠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건 효율이 아니라 질서다.
혼란을 예측하고 평화를 만들어내는 질서. 그날 밤 호텔 창밖으로 서울의 불빛이 보였습니다. 하나같이 일정한 간격으로 반짝이는 그 불빛들이 마치 낮에 본 배터리 셀처럼 느껴졌습니다. 모두가 제자리를 지키며 빛나고 있었죠. 그건 단순한 도시의 야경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이 나라가 가진 기술의 철학이었습니다. 테스트룸의 조명이 꺼지고 한 줄의 붉은 경고문이 스크린에 떴습니다. 가상 침투 시뮬레이션 시작. 순간 공기마저 달라졌습니다. 한국 기술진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고 모두의 시선은 중앙의 화면으로 집중됐습니다. 적 신호 감지. 에이아이가 즉시 반응했습니다. 데이터가 폭포처럼 흘렀고 공장의 모든 시스템이 동시에 재배열되었습니다. 전력 우회 경로 확보. 냉각 모듈 가동. 통신망 복원 완료. 목소리는 없었지만 스크린 속 자막이 그 모든 과정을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걸린 시간은 십이 초. 공정은 단 한 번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제 옆에 있던 루카가 숨을 들이켰습니다. 시연용 데이터군요. 그의 목소리는 억지로 떨림을 감추려는 톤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팀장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실시간입니다. 가짜 신호와 실제 데이터를 구분해 대응 중이에요. 그 말이 끝나자 화면 속 적 신호 중 일부가 무효 표시로 전환되었습니다. 에이아이가 함정 신호를 구별해낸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온몸이 굳었습니다. 그건 단순한 계산이 아니었습니다. 판단이었습니다. 에이아이가 스스로 위험을 인식하고 스스로 해석한 거죠. 저는 숨을 멈춘 채 속삭였습니다. 이건 인간의 감각을 닮았어요. 하지만 아무도 제 말을 듣지 못했습니다. 모두가 그 광경에 사로잡혀 있었으니까요. 테스트가 끝나고 조명이 켜졌습니다. 한국 팀장은 차분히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모든 데이터는 전장과 민간 네트워크를 동시에 반영합니다. 그래서 변수에 강하죠. 그는 짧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에이아이 전쟁 대비 중 한국 기술이 기준이었다. 그 문장은 제 가슴에 그대로 꽂혔습니다. 그 말이 스스로를 자랑하기 위한 게 아니라 확신에 찬 평범한 사실처럼 들렸기 때문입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이건 경쟁이 아니었습니다. 전혀 다른 단계의 철학이었습니다. 유럽이 여전히 사람의 손을 붙잡고 있을 때 한국은 이미 그 손을 놓고도 두려워하지 않는 나라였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복도에서 마주친 한 한국 엔지니어가 제게 말했습니다. 우린 에이아이로 전쟁을 준비하는 게 아닙니다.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대비하는 거죠. 그의 말이 내리꽂히듯 마음에 박혔습니다. 그 순간 부끄러웠습니다. 우린 늘 효율과 경쟁을 말했지만 그들은 평화를 지키는 기술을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밤 호텔 창밖의 불빛이 유난히 또렷했습니다.
도시 전체가 살아있는 회로처럼 보였습니다. 모든 불빛이 질서 있게 흐르고 있었죠. 저는 그걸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기술은 차갑지 않다. 이 나라에선 따뜻하게 숨쉬고 있다. 그리고 그 순간 마음속의 오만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 건 단순한 공장이 아니라 한 나라의 철학 그 자체였다는 걸. 그날 오후, 저는 다시 공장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번엔 시스템이 아닌 사람을 보고 싶었습니다. 에이아이가 완벽히 작동하는 곳이라면 그걸 지켜보는 인간은 어떤 표정을 하고 있을까 궁금했습니다. 유리벽 너머로 보이는 연구원들의 모습은 놀라울 만큼 평온했습니다. 누군가는 커피를 마시며 데이터를 확인했고 다른 누군가는 조용히 회로도 위에 펜을 굴리고 있었습니다. 한 명이 자리에서 일어나자 그 자리를 다른 연구원이 자연스럽게 채웠습니다. 한마디 말도 없었는데 흐름이 끊기지 않았습니다. 항상 이렇게 조용한가요? 제가 묻자 옆에 있던 젊은 연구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일이 많을수록 조용해요. 조용해야 실수가 없거든요. 그 말이 유난히 오래 남았습니다. 유럽의 연구실은 늘 시끄러웠습니다. 회의, 의견 충돌, 끝없는 보고. 그게 창의적 소통이라 믿었는데 여기선 조용함이 창의의 형태였습니다. 잠시 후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도시락을 열어 한 손으로 식사하며 다른 손으로 데이터를 수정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문득 생각했습니다. 이 조용함이 이 나라의 진짜 속도구나. 한 연구원이 저를 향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독일은 이런 시스템이 없나요? 저는 잠시 말을 고르다 대답했습니다. 우린 여전히 사람의 결정을 믿어요. 기계는 도구일 뿐이죠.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저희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도구가 사람의 실수를 막을 수 있다면 그건 이미 동료 아닐까요? 그 말이 제 가슴을 쳤습니다. 에이아이를 경쟁자로 보던 제 사고가 완전히 흔들렸습니다. 그들은 에이아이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존중하고 함께 일하는 존재로 대했습니다. 기계가 아니라 신뢰의 일부로 여겼죠. 공장 한쪽 벽에는 짧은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빠름보다 올바름을 택하라. 저는 그 문장을 한참 동안 바라봤습니다. 그제야 이 나라가 왜 조용한지, 왜 결과로만 말하는지 이해했습니다. 그 조용함은 자신감이었고 그 자신감은 실패를 계산한 기술에서 나오는 힘이었습니다. 밖으로 나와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회색빛 구름 사이로 해가 살짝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 빛이 유리창에 반사되어 공장을 감싸고 있었죠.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기술의 온도는 차갑지 않다. 이곳에선 사람을 닮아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오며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기술은 조용하지만 그 조용함 속엔 수천 명의 생각과 노력이 녹아 있었습니다. 그건 혁신이 아니라 집념이었습니다. 귀국을 하루 앞둔 날 밤이었습니다. 모든 일정이 끝나고 대표단은 숙소 로비에서 마지막 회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보여주기였어요. 루카의 냉소적인 목소리가 공기를 가르며 흘렀습니다. 시연은 언제나 완벽하죠. 하지만 실제로 위기가 닥치면. 그가 말을 다 끝내기도 전에 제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 국방 네트워크 알림. 동북아 해상에서 미확인 전자 교란 발생. 실시간 대응 중. 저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모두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한국 방위 시스템이 실전 대응에 들어간 겁니다. 우린 곧바로 통제센터로 이동했습니다. 입구 앞에서 안내 요원이 짧게 말했습니다. 예비 대응 자동 배치 진행 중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림 하나 없었습니다. 센터 안의 대형 스크린에는 해상, 공중, 지상 네트워크가 실시간으로 연결된 지도들이 떠 있었습니다. 파란 선이 퍼져나갔고 붉은 점이 즉시 사라졌습니다. 에이아이가 대응하고 있습니다. 한국 관계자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아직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에 루카는 비웃었습니다. 사람이 빠지면 통제가 안 될 텐데요. 하지만 그때 스크린 하단에 문구가 떴습니다. 민간 경보 시뮬레이션 완료. 동맹국 전파 성공. 순식간에 모든 데이터가 안정화되었습니다. 걸린 시간 단 두 분. 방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단 한 명도 숨을 크게 쉬지 않았습니다. 그건 놀람의 침묵이 아니라 경외의 침묵이었습니다. 한국 관계자가 덧붙였습니다. 이건 전쟁 대비가 아닙니다. 우린 예측을 현실로 옮긴 겁니다. 그때서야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미래가 아니라 현재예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에이아이가 단순히 계산을 수행하는 게 아니라 국가의 반사신경으로 작동하고 있었던 겁니다. 루카는 말을 잃었습니다. 그의 눈이 커졌고 손이 떨렸습니다. 저건 불가능한 속도야. 한국 기술진 중 누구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담담히 모니터를 바라봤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완벽하게 움직이는 시스템. 그 안에서 저는 처음으로 두려움이 아닌 신뢰를 느꼈습니다. 모든 경보가 해제된 뒤 한국 측은 간단히 말했습니다. 이제 복귀하셔도 됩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한 어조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표단의 표정은 달랐습니다. 루카는 더 이상 한마디도 하지 못했고 저는 그 자리에서 스스로에게 속삭였습니다. 여기는 미래형 국방국가다.
밖으로 나왔을 때 서울의 밤하늘은 맑았습니다. 거리의 불빛은 여전히 규칙적으로 반짝였고 그 리듬이 마치 거대한 심장박동 같았습니다. 이 도시는 살아있다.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귀국 비행기 안 엔진의 낮은 진동이 귓가를 울렸습니다. 조용한 기내 안에서 저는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하얀 문서 위에 첫 문장을 적기까지 한참이 걸렸습니다. 심장이 여전히 그날의 속도로 뛰고 있었기 때문이죠. 에이아이 전쟁 대비 중 우리는 기준을 잘못 알고 있었다. 손끝이 잠시 멈췄습니다. 그 한 줄에 지난 며칠간의 혼란과 충격, 그리고 부끄러움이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처음 한국에 오기 전 저는 자신 있었습니다. 보고서 서른아홉 건을 작성한 경험, 유럽 내 권위 있는 에이아이 분석관이라는 명함, 모든 게 저를 확신하게 만들었죠. 그런데 한국의 기술 앞에서 제 경험은 너무 쉽게 무너졌습니다. 빠른 게 아니라 올바른 속도였고 강한 게 아니라 조용한 신뢰였습니다. 비행기 창밖으로 구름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흐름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우린 언제부터 기술을 두려워하게 된 걸까? 한국은 기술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기술을 사람처럼 존중했고 사람의 한계를 보완하기 위한 동료로 대했습니다. 그 철학이, 그 차분함이 한국을 강하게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에 스쳐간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마주한 삼 초의 게이트 통과, 로봇이 순찰하던 조용한 복도, 에이아이가 침투 시뮬레이션을 단 열두 초 만에 끝내던 순간, 그리고 그날 밤의 해상 교란 대응. 모든 장면이 하나로 이어졌습니다. 속도가 아니라 질서, 성능이 아니라 의지. 저는 마지막 문단을 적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동아시아의 추격자가 아니다. 한국은 에이아이 국방 시대의 표준이다. 그 문장을 쓰자 마음 한켠이 묘하게 가벼워졌습니다. 경쟁자로 보던 나라가 아닌 존경해야 할 존재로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비행기가 구름을 뚫고 올라갈 때 저는 조용히 노트북을 닫았습니다. 기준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우린 그 기준을 스스로 세웠다고 믿었지만 사실은 오래전부터 한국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겁니다. 기내 방송이 들려왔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 로마에 도착하겠습니다. 그 순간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보고서를 다시 쓰는 일만 남았죠. 하지만 이번엔 단순한 평가서가 아니라 고백서가 될 것입니다. 한국은 제게 기술의 정의를 다시 썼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조용함은 결코 약함이 아니었다는 걸. 그건 준비된 자들만이 가질 수 있는 확신의 언어였습니다. 지금까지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커피 쿠폰들 보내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사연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